2018년도에 다녀왔으니까 지금 2024년도 6년 됐는데 2026년도에 한번 다시 백두산을 갈 계획입니다. 그래서 2026년도에 다시 백두산을 갈 계획이니까 우리 회원님께서 백두산을 함께 가시고 싶은 분은 미리미리 잘 계획을 세워서 미리 용돈도 좀 준비하시고 미리미리 계획을 잘 세워서 백두산 그 천지를 보러 한번 갑시다. 8년 만에 다시 한번 갈 계획을 가지고 있습니다. 그리고 2018년도에 갖고 2026년도에 이제 천지를 보고 오면 어쩌면 여러분들이 그 이후에는 천지를 볼 기회가 없어질 수도 있어요. 천지를 볼 기회가 없어질 수도 있기 때문에 2026년도에 천지를 보러 갈 거니까 여러분 뜻 있는 분은 나중에 신청하시면 됩니다. 예전에 우리 갈 때도 한 몇 분 정도 갔었죠?
60명
60명? 네, 60명 정도가 갔는데 앞으로 2026년도에 가게 되면 아마 2배 정도 아마 가게 될 것 같아요. <laughs> 2배 정도 아마 가게 될 것. 2배 정도는 가게 될 것 같으니까 이제 신청을 하시면 우리 함께 한번 가보도록 합시다. 근데 이제 우리 본부장님께서 백두산의 그 감동을 잠깐 설명해 주셨는데 정말 그 백두산 천지에 가면 그 기운을 느낄 수가 있고 정말 감동을 느낄 수가 있습니다. 저는 백두산을 천지를 한 5번 올라갔습니다. 지금까지. 그러니까 한 5번을 올라갔는데 5번 갈 때마다 천지를 보고 왔어요.
근데 이제 보통 그 백두산이 100번 올라가면 2번 본다 해서 백두산이라고 중국 사람들이 그렇게 말을 만들었습니다. 이제 그 정도로 천지를 보기가 어렵다고 그렇게 말을 만들었다는 얘기죠. 100번 가면 2번 본다 해서 백두산이다. 이렇게 말을 만들 정도로 천지를 보는 게 쉽지 않습니다. 근데 이제 제가 가면 백두산 산신께서 기운을 열어주시고 천지를 열어주셔서 반드시 보여주실 것입니다. 그러니까 걱정 안 하셔도 되니까 우리 함께 갑시다. 그리고 이제 2026년도는 국가적으로도 특별한 해고, 저 개인적으로도 특별한 해고, 또 우리 도원으로도 아주 특별한 해입니다. 그래서 그때 사실은 우리 도원 가족을 모시고 한번 만행을 갈 계획을 가지고 있습니다. 그리고 이제 그 감동을 잠깐 설명해 달라고 해서 제가 간단하게 설명을 해드리겠는데, 그 백두산 천지는 여러분도 아시다시피 그 분화구로 만들어진 것이며 분화구에 그 물이 생성돼서 딱 찬 겁니다. 그래서 굉장히 아주 청정수, 청정옥수가 바로 백두산 물입니다. 청정옥수. 근데 이 청정옥수는 하느님의 옥수입니다. 여러분 기도할 때 옥수 올린다 그러죠? 정화수 올린다 그러잖아. 우리 정화수 이렇게 한 그릇을 올리고 기도하는데, 백두산 천지의 물은 바로 이 대자연 천지의 옥수라는 뜻이에요. 크기도 그 정도 돼야 맞잖아요. 자, 우리가 개인적으로 올릴 때는 요만한 그릇에다 물을 올리지만 백두산 천지는 바로 이 우주, 지구, 이 지구의 옥수라는 뜻이에요. 지구의 옥수. 하늘에 바치는 옥수다. 근데 이제 그 옥수가 영원히 영원히 앞으로 몇백, 몇천 년 가면 좋겠는데 사실은 시간이 그렇게 많이 남지 않았습니다. 다시 한번 그 분화구가 폭발해서 그 지금 옥수 담고 있는 이 분화구가 폭발해서 언젠가는 큰 변화를 일으킵니다.
그래서 지금도 계속 분화구는 속에서 끓고 있어요. 다만 아직 시기적으로 폭발을 안 했을 뿐이에요. 근데 이제 앞으로 참 정확한 날짜를 말할 수는 없지만 멀지 않아서 큰 변화가 옵니다. 분화구 폭발 현상이 온다. 그렇기 때문에 그 전에 하늘이 주신 그 옥수, 그 천지, 이 옥수를 여러분들이 한번 느껴보시고 기운을 받아보시고 그 감동의 기운을 느껴보시고 한번 인생을 설계하는 것도 좋다. 여러분이 늘 기운을 받는다 이런 말 하죠. 이 백두산 천지의 기운은 우주의 기운을 담고 있는 겁니다. 지구의 기운을 담고 있는 것이고, 그렇기 때문에 우리 국민이라면, 우리 민족이라면 한 번쯤은 가서 그 기도도 하고 기운도 받아보고 기운도 느껴보는 게 좋다. 그래서 여러분 중에 가본 분도 있고 안 가본 분도 있는데 정말 큰 이념을 세워서 가볼 필요가 있다는 뜻입니다. 단지 구경 가자가 아니라 여러분 백두산을 가면서 구경 가자 이렇게 가는 분도 있고 정말 큰 뜻을 세워 가는 분도 있는데, 여러분은 구경 가자가 아니고 천지 옥수를 한번 눈으로 보고 느껴보고 하늘이 주신 이 옥쟁반의 옥수를 한번 몸소 느껴보겠다 이 마음으로 가셔야 되고, 그리고 이 하늘이 주신 이 옥수가 언젠가는 또 사라질 수 있는데 그 전에 한번 느껴보고 감사함으로 이렇게 느껴보면서 내 이념을 바르게 잡는 것도 도움이 된다. 우리는 동기부여라는 게 있고 어떤 계기라는 게 있어요. 그럼 백두산 천지를 가면서 내 이념을 딱 세워서 동기부여를 하나 만드는 겁니다. 그리고 또 계기를 만들고, 그래서 내 인생을 한번 잘 세우는데 하나의 지표 역할로 삼으라는 뜻입니다. 제가 백두산을 한 5번이나 갔다 왔는데 우리 도원 가족을 모시고 백두산에 갔을 때가 가장 감동이었습니다. 그리고 그때그때 순간순간 저한테 백두산 산신께서 계시를 주셨습니다. 우리 도원 가족이 60명 이상이 가가지고 천지를 봐야 되는데 여러분 가본 분들 다 느꼈을 거예요. 구름이 끼고 보세요. 이슬비가 내리고 아무것도 안 보였어요.
그리고 사람들은 다 보고 싶어서 우리뿐만 아니라 그 수천 명 되는 사람이 그 산에서 아래를 바라보고 있는데 언제 보일지 몰라요. 가리고 있으니까. 그러니까 일부 다른 관광객들은 일부는 막 내려가요. 포기하고. 그리고 일부는 또 기다리고 있는 사람도 있고. 근데 우리는 60명 이상이 갔는데 한번 생각해 보세요. 이 천지를 보고 느껴야 되는데 저와 회장님 얼마나 긴장이 되겠습니까? 이 많은 사람을 모시고 가서 눈으로 보고 느끼고 감동을 받아야 되는데 얼마나 긴장이 됐겠습니까? 그래서 제가 백두산 산신에게 고했습니다. 정말 정성으로 기도를 했습니다. 우리 도원 가족이 이 백두산 천지에 정말 좋은 기운을 얻고 또 백두산 산신을 맞이하고자 이렇게 왔습니다. 응? 그러니 백두산 산신과 또 이 천지의 용궁용왕 대신께서 기운을 열어주시어 반드시 천지의 문을 열어주시옵소서. 반드시 오늘 천지를 보고 가야 되겠습니다. 반드시 오늘 천지를 보고 그 감동의 기운을 느껴야 되겠습니다. 그러니 기운을 열어주시옵소서. 이렇게 간절하게 제가 기도를 했습니다. 그랬더니 산신께서 계시를 주시기를, 그래, 일각만 기다려라. 일각만 기다리면 열어줄 것이니 일각만 기다려라. 계시가 딱 오는 거예요. 그러면 일각이란 뜻은 약 15분에서 20분입니다. 시간으로 따지면 일각이 15분이에요. 근데 영적으로 일각만 기다리면 보여줄 것이니 기다려라. 딱 계시를 해주시는 거예요. 그래서 제가 우리 회원들이 그 60명이 넘는데 회원들한테 화장실이 급한 분은 그 아래에 휴게소 있죠? 휴게소에 가서 볼일을 보고 오라 그랬어요. 일각을 기다리라고 하시니 급한 분들은 갔다 와라. 그리고 나는 여기서 기다릴 것이다. 그랬더니 한 90%는 안 가고 다 기다렸어요. 그리고 한 10%만 화장실을 갔다 오시고. 그리고 90%는 다 움직이지 않고 그 자리에서 그 천지가 열리기를 기다렸습니다. 근데 정말 여러분이 눈으로 보셨어요? 현장을. 정말 15분이 딱 지나니까 구름이 서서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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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한 겹 두 겹 서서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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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막 흩어져요. 흩어지면서 15분이 딱 지나니까 천지가 쫙 열리는 거예요. 감동의 그 느낌 아시죠? 뭐 현장에 있던 분은 실감 나잖아요.
정말 많은 분들이 그 현장에서 보시고 느꼈습니다. 정확히 15분이 지나니까 열렸어요. 그리고 우리가 그 천지 그 기운을 느껴보고 감동을 받아보고 한 30분은 거기서 머물면서 함께 기도도 하고 또 소원도 빌어보고 또 그 사진도 찍고 그리고 그 감동을 느끼고 내려왔습니다. 그러면 그 다음날 또 이제 서파로 가가지고, 지금은 북파 이야기입니다. 북파 이야기고 그 다음날 서파에 가가지고도 이제 천지를 보게 됐는데, 회장님께서 저한테 물었어요. 버스 안에서. 그 내일 서파로 가는데 내일은 천지를 어떻게 잘 볼 수 있는지 염려가 돼서 저한테 물었어요. 그래서 내일은 날씨가 좋을 것이다. 어? 제가 하는 말이요. 기억나시죠? 저는 안 보고도 다 예언을 했습니다. 뭐 다음 날 예언을 한 거죠. 응?
그렇게 하셨다고요?
제가 걱정하지 마라. 내일은 날씨가 좋다. 그리고 천지를 맑게 볼 수 있다. 그리고 정말 올라갔는데 얼마나 맑았습니까? 그죠? 그리고 천지를 우리는 맑게 그 기운을 느끼면서 보고 그 다음 날은 정말 청정하게 천지를 온전히 느껴보고 왔습니다. 그리고 이제 내려오는데 제가 우리 회원들이 먼저 다 내려가고 본부장님하고 저만 뒤늦게 남았는데 제가 뭐라고 했냐면 곧 천지가 닫힌다. 우리가 내려가면 곧 천지가 닫히니까 이 사진을 잘 찍고 내려가자고 했습니다. 근데 제 말이 떨어지기 무섭게 막 구름이 밀려오는 거예요. 구름이 밀려오고 천지가 진짜 닫히는 겁니다. 천지가 쫙 닫히는 거예요. 닫히는 걸 우리 본부장님이 보고 실제 촬영까지 했어요. 네, 실제 그 장면을 촬영까지 하고 천지가 닫히는 걸 보고 내려왔습니다. 그리고 제가 내려와서 호텔에 와서 뭐라고 했냐면, 앞으로 우리가 우리나라로 돌아와서 보세요. 앞으로 우리나라로 돌아와서 일주일만 지나면 백두산 문을 닫는다. 아무도 못 올라간다. 기억나시죠? 우리 회장님 기억나시잖아요. 일주일만 지나면 백두산 문을 닫는다. 그리고 백두산 아무도 못 올라간다. 제가 그렇게 예언을 하고 왔어요. 그러니까 그 하산을 해서 백두산에서 내려와 가지고 호텔에서 그 예언을 하고 온 겁니다. 우리가 이제 서울로 돌아와서 일주일만 있으면 백두산 문을 닫는다 하셨다.
저는 백두산 문을 닫는다는 그 예언을 할 수 있었던 건 산신께서 저에게 그대로 메시지를 주었어요. 앞으로 네가 내려가고 나면 일주일 이후부터는 백두산 문을 닫을 것이다. 그러니까 그렇게 알고 있어라. 그렇게 해가지고 그 계시를 받은 다음에 회장님한테 제가 앞으로 일주일 있으면 백두산 길이 막히니까 한번 두고 보라고 그렇게 했는데 정말 아니가 다를까 딱 일주일 이후에 폭설이 내려가지고 그 이후로 길이 다 끊기고 막혔어요. 그리고 그 이후로 아무도 백두산을 올라가지 못했어요. 그래,
그 사진을 보내줬습니다. 가이드가 저한테 개인적으로 보내줬습니다.
가이드가 개인적으로, 응?
그 얼어있는 거요. 백두산이. 천지가 얼어있는 걸 보내줬습니다.
길이 막혀서 아무도 못 올라간 거예요. 그러니까 그때 당시에 회장님한테도 말씀드렸고 그 가이드한테도 제가 말을 했나 봐요. 그래가지고 그 자료를 보내준 겁니다. 이제 눈이 와가지고 폭설이 와서 못 올라가게 됐다고, 이렇게 길이 막혔다고. 그러니까 즉 제 예언대로 길이 막혔다고 하면서 보내준 겁니다. 근데 이제 그래서 우리가 온 이후에 일주일 이후에 폭설이 와서 이제 백두산을 많은 사람이 올라갈 수 없었고 그 길로 이제 문을 닫게 된 거죠. 근데 이제 제가 이제 지금 이 자리에서 잠깐 이 말씀을 드리는 것은 여러분하고 저와 차이는 그때그때 큰 행보를 하게 되면 여러분은 그냥 아무 느낌 없이 따라오겠지만 저는 이 대자연하고 소통을 하게 되며 또 산신하고도 소통하게 되며 모든 신들하고 소통을 하면서 기운을 느낍니다. 그리고 그 기운을 받아서 여러분에게 전하기도 하고 또 행보를 정하기도 하고 또 어떤 선택을 하기도 한다는 뜻입니다. 그러면 저와 함께 동행한 분들은 현장에서 직접 보고 느꼈기 때문에 100% 믿겠죠. 근데 이제 제 얘기만 듣게 되면 과연 정말 그런가? 믿는 분도 있고 안 믿는 분도 있을 수 있죠. 근데 그때 당시 60명 이상이 갔는데 현장에서 다 보고 느낀 사연입니다. 이 내용은 모든 내용이 진실이며 사실입니다. 그리고 영상으로도 다 찍어 놓아서 그 증거는 확실합니다. 근데 이제 오늘 그 추억담을 이야기하라고 해서 잠깐 말씀을 드렸는데, 한번 우리 2026년도에도 우리 백두산 천지에 올라가서 과거에 경험한 것보다 더 성스러운 경험을 한번 해보자는 뜻입니다.